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둠스 아레나, 일본 말로는 정상전쟁, 우리나라 말로는 둠 아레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고, 총 일부터 이십까지 총 이십 단계 스테이지가 있는데 오늘은 최종 단계인 중심공격 이십 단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 단계는 이런 식으로 총 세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지금 첫 번째 스테이지이고, 어, 이런 식으로 부대가 일반적으로 적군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맨 앞 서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가도 대부분 돌파가 다 가능하지만, 초반 서버나 중반 서버 분들은 이 이십 단계를 돌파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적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내가 어떻게 가야 할지를 잘 파악하셔서, 어, 전략을 세우시고 부대를 갈라서 움직이는 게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던 녀석하고 여기에 있던 녀석은 거점 오 번과 일 번으로 항상 들어옵니다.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이쪽으로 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부대를 갈라서 움직이실 때는 이 점을 잘 참고하셔서 움직이셔야겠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지금 부대의 패턴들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를 잘 기억하고 어, 지휘를 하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주력 부대는 직선으로 가고, 어쩌면 필요하다고 하면 주력 부대가 직선으로 가는 동안에 이쪽 오 번과 일 번을 한 명씩 가서 시간 끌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으로 보여집니다. 맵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맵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
자, 빨간색 엔피씨의 움직임을 잘 보시고 전략을 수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phase 투입니다. Phase two. 자, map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보이시죠? 자, phase 투에는 특이하게 뭐 다 아시겠지만 buff를 주는 곳과 이제 들어가면 바로 죽는 그런, 어, 장소들이 있고, 자, 보시면 지금 육 번하고 사 번에서 일 번하고 삼 번으로, 어, 이동을 합니다. 이 녀석들은 항상 이렇게 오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세 개만 한번 뚫, 뚫어 놓고 이동을 한다고 하면 크게 문제없이 이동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. 자, 이 녀석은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한번 죽여주긴 죽여줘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자, 엔피씨들의 움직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서 합류를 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세 부대를 나누고 이렇게 갈라서 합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가장 약한 유저가 먼저 도착을 해서 희생을 해주고 하는 것이 플레이할 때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배속을 좀 올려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엔피씨 움직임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거의 똑같이 움직입니다, 이 녀석들은. 그래서 엔피씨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phase 이가 끝났고요. 자, phase 삼입니다. 마찬가지로 엔피씨 움직임 잘 봐주십시오. 자, 똑같이 뒤쪽에서 앞쪽으로 달려옵니다. 항상 똑같은 패턴이고요. 자, 이런 phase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는 녀석, 여기서 방금 이쪽으로 왔습니다. 자, 이 녀석들 잘 잡고 이동을 해주셔야 하겠습니다. 자, 이 보이시는 이런 것들은 텔레포트 포탈입니다. 만약에 여기에 들어가게 되시면 한 명은 이런 전방으로 점프, jump up을 할 수 있는, 어, 포탈이 생깁니다. 그래서 빠르게 속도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핵과분들이, 어, 이 포탈을 이용을 하신다고 하면 쉽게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. 자, 방금 여기 있던 녀석이 일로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. 자, 십육 번으로 이 사람 이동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아까 지금 공격한 사람도 이쪽에서 텔레포트 포탈 타고 일로 온 겁니다. 그래서 바로 본진을 털어버린 그런 형상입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phase의, 어, 말세의 전장, 영어로 DOOMS Arena죠. 우리나라 말로 말세의 전장을 한번 살펴봤고요. 어, 마지막 스테이지였습니다. 자, 깨셔서 충분한 보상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고 연맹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